네, 안녕하세요. 벌써 올해 마지막 십이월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에디슨EV 단기 매매 전략 알려드릴 건데요. 종목 분석하기 전에 이벤트 먼저 공지해드리겠습니다. 십이월 무료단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오늘의 무료단타 종목은 에디슨이브이였습니다. 에디슨EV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매수타점 드렸었던 종목이고요. 단타로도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금일 장전 동시호가 십사 퍼센트 수급 확인 후 오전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문자 보내드렸는데요. 매수 사인 드린 시점부터 장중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금일 오 점 사오 퍼센트 백삼십오만 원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죠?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만 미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이벤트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와 이번주 제가 이렇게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차트 보시면 지난주 수요일에는 일동제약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요. 목요일에는 인포뱅크, 금요일에는 넷게임즈 매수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오늘은 에디슨EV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캄캄한 주식시장에서 혼자 방황하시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을 성공의 길로 인도하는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방송 이 등불만 보시고 따라오시면 역전의 계좌, 행복한 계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에디슨EV 보시겠습니다. 금일 에디슨EV 기사 하나 보시면 에디슨모터스에서 인수대금 삭감 합의를 했다. 다시 반등 기회를 노리나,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상승은 인수대금의 삭감 합의 소식에 금일 상한가를 갔는데요. 에디슨모터스에서 이제 쌍용차에 대해서 정밀 실사를 하는 과정에서 추가 부실을 이유로 백오십오억 원을 깎아달라고 요청을 했었죠. 이런 문제 때문에 다시 인수가 제대로 불발이 나냐, 뭐 이런 불안감들이 시장에 조성이 되면서 주가가 계속 흘러내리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매각 주관사인 한영에서는 오십억 원까지는 합의를 해줄 수 있다. 하지만 백오십오억은 좀 힘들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에디슨 이브이에서 한 발 물러나면서 그래 오십억 원 깎아주는 걸로 합의를 하자, 이렇게 합의를 하면서 이번 달 안에 본계약이 마무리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 상한가가 나왔고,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제가 계속해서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은 죽더라도 바로 죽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은 수급이 그만큼 강하게 들어왔던 종목이고 관심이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죽더라도 이렇게 바로 죽진 않고 한번 되돌림이 나온 이후에 그 다음에 모멘텀이 있으면 더 가는 거고 모멘텀이 없으면 죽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그동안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총 세 번의 매수타점 목표가까지 제시해드리면서 금일도 이제 목표가 달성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관심있게 추적하고 있었던 종목이었고 금일 동시호가 십사 퍼센트 강한 수급 확인 후 오늘 아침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제가 금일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문자 드렸고요. 매수 후에 오 퍼센트 이상 익절 사인을 드렸기 때문에 모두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셨습니다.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을 제가 직접 선별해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무료 단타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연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연말 조금 따뜻하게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산타랠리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이벤트로 십이월에 백 퍼센트 상승이 나올 추천 종목을 매수 매도 타점이 포함해서 함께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말로만 하지 않죠. 대한민국 일 등 시전투자 전문가 클래스 이미 제가 증명을 했고요. 시월 그리고 십일월에도 이렇게 스윙투자 이벤트로 수익을 내드렸죠. 자, 여러분들 나는 아직 이 전문가를 못 믿겠다 하시면 꼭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이벤트 참여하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 관심 종목에만 넣어두시고 딱 이 주일 뒤에, 딱 이 주일 뒤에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되고요. 나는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유튜브에 강남 일타 주식 검색하셔서 제 개인 채널이죠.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아래 번호로 산타라고만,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께는 십이월에 백 퍼센트 상승이 나올 특급 종목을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에디슨EV 오늘까지 총 세 번의 매수 타점 드려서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자, 매매 시나리오 받으셔서 수익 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사 차 매수 타점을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 타점 정확하게 영상에서도 공개를 했고 매매 시나리오에는 더 상세한 내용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자, 사 차 매수 타점을 오늘 공개할 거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에디슨EV 상한가가 나왔는데 그 상한가가 나온 이유가 인수대금 삭감 합의를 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에디슨 모터스에서 이제 쌍용차를 인수하기 위해서 정밀 실사를 했습니다. 정밀 실사 했는데 추가 부실에 대한 부분을 근거로 해서 입찰가를 한 백오십오억 원을 깎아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 이제 에디슨이브이가 이거 깎아달라 하면서 이게 합의가 안 되니까 이거 인수가 지연되고 시장에서는 이거 인수 불발되는 거 아니냐, 인수 불발되는 거 아니냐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시장에 좀 에디슨이브이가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지 못했었죠. 근데 이제 매각 주관사인 한영과 합의를 했습니다. 이제 한영에서는 처음에 오십억 원까지는 깎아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이 에디슨이브이가 한 발 물러서면서 그래 오십억 원에 이제 합의하자, 그래서 계약을 하겠다 해가지고 올해 말, 올해 말이면 이제 십이월이죠. 벌써 십이월인데 올해 말 이전에 본계약을 체결하겠다 이런 계획을 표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왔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에디슨이브이 계속해서 모멘텀과 재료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되돌림 파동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죠. 오늘은 일단 이제 쌍용차 인수 합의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제 상승을 했지만 어떻게 보면 세력들이 이 인수 합의에 대한 기사를 이용하는 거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뒷부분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러면서 이제 상한가가 나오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달성을 했죠. 제가 영상에서 이전 영상에서 이만 육천삼백 원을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여기 저항과 지지를 받는 이 자리죠. 자, 저항과 지지를 받고 있던 바로 이 자리를 정확하게 이만 육천삼백 원을 제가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렸었는데요. 자, 오늘 상한가가 나오면서 이만 육천오백 원 목표가를 정확하게 달성을 했습니다. 자, 제가 바로 이렇게 일 차부터 해서 이 차, 삼 차 이런 식으로 매수타점 잡아드리면서 일 차에서는 상한가, 이 차에서도 급등이 나왔고요. 삼 차에서도 오늘 바로 상한가가 나오면서 세 번에 걸쳐서 상승 적중을 했고요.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 유튜브 주식 전문가 중에 이렇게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린 전문가 저밖에 없습니다. 유일무이하고요. 자, 저는 말로만 하지 않죠. 바로 증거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저는 이 일 차 목표가를 터치하고 나서 이 주가가 좀 빠지더라도 양봉으로 이렇게 끝나게 되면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거래량도 충분히 어느 정도 나왔고 내일, 내일이나 이번 주 아니면은 뭐 한 삼 거래일 이내로 추가적인 상승의 여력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는 바로 이 자리죠. 바로 이 자리 이만 육천이백 원에서 삼백 원 정도 최종 목표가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만 육천삼백 원 정도 최종 목표가로 말씀드렸고요. 제가 자, 여러분들 방금 보신 증거 영상 이 차 매수 타점으로 수익을 내드렸을 때 바로 이날이죠. 이날 촬영을 해서 올려드렸던 영상이고요. 제가 이날 뭐라고 말씀드렸죠? 윗꼬리를 달아서 여러분들 불안해하실 때 양봉 캔들의 이런 윗꼬리 캔들 전혀 나쁘지 않고 괜찮은 캔들이다 말씀드렸고요. 삼 거래일 정도 안에 무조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하루, 이틀, 삼 일, 사 거래일 만에 나오긴 했지만 자, 하루 차이로 제가 좀 오차가 있, 있긴 했지만 제 영상 보시고 매매 시나리오 받으신 분들은 제가 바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시라고 매수 사인 드렸고요. 매매 시나리오에 매수 타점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도 에디슨 이브이로 수익을 봤는데요. 저는 보통 상승하는 트렌디한 종목에서 추세를 보고 매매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에디슨EV 같은 종목은 잘 제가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에디슨EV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계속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도 이렇게 소액으로나마 직접 매수를 해서 흐름을 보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일 차 목표가 구간에서 저도 수익을 봤고요. 자, 그럼 일 차 목표가 이만 육천삼백 원 달성했으니까 이제 끝난 거 아니냐. 네 번째 매수 타점 여러분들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오늘 상한가를 갔죠. 상한가로 마무리하면 이야기가 또 달라집니다. 네 번째 매수 타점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제가 세 번에 걸쳐서 대한민국 일 등 실전 투자 전문가 클래스 제가 인증을 했고요. 여러분들은 제 방송 보시고 잘 따라오시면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성공의 길로 인도해드린다고 제가 약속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의 주식 채널에서 제 영상 많이 찾아보셨을 텐데 그 채널에는 이제 다른 전문가들 영상도 많이 올라오죠. 이 구독자 삼만 명의 신의 주식 채널에서 올라오는 전문가들은 인증돼 있는 실력 있는 전문가들이니까 잘 챙겨봐 주시고, 제 개인 채널이 있습니다. 바로 이 강남 일타 주식인데요.
이 강남일타 주식 구독해주시면 제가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 채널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매수하시라고 사라고 강조해드린 종목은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바로 어떻게 된다? 급등 나오고 돈 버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하시고 제 영상 잘 챙겨보시고, 자, 사 차 매수 타점 공개해드리기 전에 자, 앞전에서 설명드린 내용이 있어요. 세력들이 인수 관련 기사 관련해서 인용을 한다, 이용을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쌍용차 인수에 대한 주가 반영은 이 구간에서 다 녹여져 있습니다. 이미 이때 다 선반영이 된 거죠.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상증자만으로 이렇게 올랐을까요, 여러분들? 절대 아닙니다. 쌍용차 인수에 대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이런 역대급 상승이 나온 겁니다. 이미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해먹었는데 이 쌍용차 인수를 얼마나 해먹을까요, 여러분들? 물론 이 쌍용차 인수에 대한 이야기로 오늘 오른 게 맞습니다. 근데 이게 오른 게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상승의 모멘텀이 돼서 이 정도 급의 상승을 이끌 것이냐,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냉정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분명 이 세력들은 이 쌍용차 인수가 되든 안 되든 그 결과가 발표되는 날 시점으로 해서 재료를 소멸시킬 거고, 자, 십이월에 결정이 난다고 했죠. 근데 지금은 일단은 계약하는 쪽으로 어느 정도 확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뭐 얘기가 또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일단은 계약하는 쪽으로 확정이 됐고, 여러분들 계약 기사가 나오면 어떻게 되죠? 바로 재료 소멸입니다. 그때 세력들이 어떻게 하냐? 자, 계약이 되면 호재죠. 호재인데 이미 인수에 대한 기대감은 여기서 다 반영을 했고 세력들이 먹을 만큼 먹고 나갔기 때문에, 자, 이 인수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먹는 겁니다. 한 번 더 먹는데 이번엔 세력들이 포지션을 빠따를 짧게 가져갈 거다. 그 이유가 이런 자리에서 이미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붙었습니다. 자, 거래량이 다르죠. 이때랑 거래량이 다르죠. 자, 이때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사진 못했어요. 세력들이 많이 샀습니다. 세력들이 많이 사서 이미 수익 실현 다 해보고, 자, 이런 매도의 파동 다 세력들이 팔고 나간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쌍용차 인수 모멘텀 나오고 되돌림 파동 나올 때는 세력보다는 개인의 심리가 더 강합니다. 그 이유가 바닥에서부터 팔백 퍼센트, 천 퍼센트가량 올랐던 종목인데, 이런 종목이 쌍용차 인수 얘기 나오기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상한가 나오고 상승 나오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상승이 또 나올 걸 기대하고 매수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세력들이 이걸 이용하겠죠. 자, 이런 기사 한번 터지면 세력들이 주가를 뛰어올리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약간의 돈만 써도 많은 투자자들이 달라붙기 때문에 주가를 상한가까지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상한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다음날이 또 시세가 강하겠죠. 아침에. 그 세력들이 이런 거 이용하는 거고, 쌍용차 인수 결과가 발표되고 이제 계약이 완료되면 그때는 사실상 세력들이 이 물량 자체를 띄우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자리에서 물량을 다 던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멘텀, 쌍용차 인수 모멘텀이 아니더라도 어떤 모멘텀을 달라붙어서라도 되돌림 파동은 무조건 나오는 거였고요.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사 차 매수 타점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 차 매수 타점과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사 차까지 나오면은 그 이상부터는 이제 다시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되면 다시 주가가 죽는 시간이라고 저는 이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좀 길어지는데 제가 좀 그 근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삼성중공업을 보시면 에디슨 이브이랑 차트가 비슷하죠. 이런 식으로 주가를 한번 강하게 띄워주고, 자, 이런 자리에 세력들이 팔면서 주가를 한번 쭉 죽였습니다. 근데 이 삼성중공업가 조선업 관련해서 수주 기사가 뜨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근데 이런 자리에서 모멘텀이 이미 죽었는데, 해먹었는데, 이런 자리에서 또 조선업 관련해서 수혜 종목으로 이제 떠오르면서 주가를 한 번씩 또 띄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바로 되돌림 파동입니다, 여러분들. 되돌림이고, 시장에서 관심을 받았던 종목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자리에서 또 관심을 가집니다. 조선업 관련해서 또 뉴스 터트려주고, 그러니까 주가가 한 번 더 크게 이 차 상승이 나올 줄 알고 이 되돌림 파동에서 많이 매수를 참여한다는 거죠. 자, 에디슨 이브이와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요? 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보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졌나요, 여러분들? 엄청 터졌나요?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자, 오히려 이때보다 바로 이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죠. 바로 이런 부분들이 심리가 작용되는 부분이고, 이미 한바탕 해먹었던 기사를 가지고, 한바탕 해먹었던 호재를 가지고 이런 자리에서 한 번 더 띄우면서 다시 한번 주가가 죽기 전에 개인 투자자들한테 물량을 넘긴다는 거죠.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됐다? 이런 식으로 주가가 떨어지는 겁니다. 자, 죽는 시간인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에디슨EV 여러분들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제가 사 차 매매 시나리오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매매 시나리오에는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냐면 바로 사 차 매수 타점 들어가 있고요. 자, 목표가, 또 세력들이 물량을 넘기는 디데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 디데이는 정확한 날짜가 있는, 있다기보다는 언제 시점, 언제 시점에 이 디데이냐, 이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우리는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정도의 단기 매수 타점이 남았습니다. 바로 이 사 차 매수 타점인데요. 제가 벌써 일 차에서 삼 차 동안 실전 투자 전문가 클래스 제가 증명을 했고요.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사 차 매수 타점이 포함된 매매 시나리오 준비를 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에디슨이브이의 사 차 단기 매수 타점이 포함된 매매 시나리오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